할렐루야. 오늘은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생명의 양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마음껏 나누고 먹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2장 15절과 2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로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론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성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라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한데 예수께서 저희 악함을 보시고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쇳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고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기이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의 말씀과 행동은 유대 사회를 그야말로 뿌리부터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 율법을 지키기에 여념이 없던 인간들 앞에 나타나 창녀와 더불어 먹고 세리와 더불어 마시며 기존의 가치와 질서를 무참히 부숴버린 예수. 바리새인이나 제사장 같은 소위 체제 수호자들로서는 이런 예수를 한두 번의 애교로 보아줄 수 있었겠지만 세월이 갈수록 파급 효과를 어찌 눈뜨고 지켜만 볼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를 제거하지 아니하고는 자기들의 종교적인 지위나 정치적인 파워도 하루아침에 물거품처럼 사라질 위기에 놓였으니 이들의 반격이 시작되는 것은 그야말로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서 딱한 것은 예수를 공략할 적당한 방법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세리와 함께 식사를 같이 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예수를 자기네 사회에서 축출할 수는 없었으며 안식을 지키지 않는다고 예수에게 따져보아도 돌아오는 예수의 답변 앞에 아무런 할 말을 찾지를 못하는 그들이었습니다. 즉 심사는 뒤틀리지만 그렇다고 예수를 막무가내로 다룰 수는 없었다는 말입니다. 사실 율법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서로 변론하는 일은 자기들의 전매 특허였는데 그 전매 특허가 이 예수에게는 전혀 먹혀들지를 않고 있으니 바리새인들로서는 이마에 식은땀이 흐를 수밖에 없었으며 그럴수록 예수에 대한 적대감은 쌓여만 갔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드디어 어느 머리 좋은 바리새인의 묘안으로 예수를 꼼짝 못하게 할 계책을 생각했으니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는 물음이었습니다. 아마 모르긴 해도 바리새인들은 이 계략을 생각해내고는 너무 좋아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예수는 우리의 손아귀에 들어왔다. 이 질문에는 어떻게 대답하더라도 문제를 삼을 수 있으며 또한 예수가 대답을 회피한다면 그것으로 대중에게 예수의 비겁함을 선전할 수 있을 것이다.
즉 예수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 말한다면 당장 로마에 바치지 말라고 한다면 당장 로마의 실정법을 어기는 것이니 그것으로 예수는 사회로부터 격리될 것이고, 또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한다면 이젠 유대민중의 보편적 애국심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는가? 유대민족은 더 이상 예수에게서 어떤 지도자의 모습 같은 것을 느낄 수 없을 것이고 민심은 그를 떠날 것이다. 그러나 역시 좋기로는 예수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 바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므로 예수는 사법권을 가진 로마의 법망에 걸려드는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손도 안 대고 코 푸는 일이 아니겠는가. 그러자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만사불여튼 되리라. 우리의 의도대로 예수가 이 질문에 답변하도록 분위기를 몰아가자고 그들은 서로가 모의를 한 다음에 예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바리새인들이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 말하되 예수를 말의 함정에 빠뜨리고자 하는 바리새인으로서는 일단 증인들이 매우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와 단둘이 만나서 이런 질문을 해봤댔자 나중에 법정에서 발뺌을 할 수도 있을 터이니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 바리새인은 그야말로 닭젖동지에 지붕 쳐다보는 꼴이 될 것이고 예수는 그들에게 손을 들며 유유히 법정을 벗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런 점을 놓치겠습니까? 그래서 헤롯 당원을 동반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해필이면 헤롯 당원일까요? 자기들과 같은 바리새인이나 아니면 일반 유대 민중이면 안 되는가? 이런 점에서 바리새인의 치밀함이며 세상의 골모술수에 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증언대에 서는 사람이 어떤 특정 부류의 사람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그 반대로 어떤 특정 부류의 사람이어야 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회 일반 여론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마피아 단원이 자기 조직의 두목을 위하여 법정에서 증언한다고 할 때 그가 아무리 진실만을 말하고 거짓임이 판명되면 어떠한 처벌도 달게 밖에 놓으라고 천명한다 하더라도, 그리고 실제로 그가 사실대로 증언했다고 하더라도 그의 증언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증언대에 선 사람이 그 반대편 조직의 일원이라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증언자가 그 증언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사람과 평소 한 패거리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과 적대적인 관계의 사람이라면 그 증언의 신빙성은 그만큼 높아질 것입니다. 따라서 여론을 등에 업기도 훨씬 쉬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원을 대동하는 것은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이들은 예수와의 대화를 법정으로 끌고 갈 의지가 있었으며 그러자니 증인이 필요했고 바리새인들의 증인으로는 헤롯 당원 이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쯤 말하면 당시 사회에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의 관계가 어떠했으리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회가 서로 비슷하겠지만 그 사회에서 권력을 지닌 사람들은 서로 상부상조하는 면을 지니면서 또한 서로 적대적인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바리새인의 종교적인 권세와 헤롯의 정치적인 권세는 유대 사회를 양분하는 두 축이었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도 제자들에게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 두 누룩은 당시 사회를 주도한 두 가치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유대 사회를 더 많이 차지하고자 하는 면에서는 서로 적이었고, 그러나 자기들 외에 다른 세력이 유대 사회에서 파워 집단으로 형성되는 것에 대해서는 공동 대처할 수밖에 없는 동지였던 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축출하는 일에 있어서는 이해가 딱 일치하면서도 일반 대중에게는 서로 적대적으로 인식되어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처럼 치밀한 계산으로 헤롯 당원을 대동하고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이제 문제는 어떻게 하면 예수로 하여금 로마를 무서워하지 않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는 대답을 하도록 유도를 하느냐 하는 점입니다. 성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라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성생님이여 했다고 해서 그들이 예수를 정말로 성생님으로 생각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진정 성생님으로 생각했다면 헤롯 당원을 대동했을 리도 없고, 그것보다 먼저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고자 잔머리를 굴렸을 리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은 이처럼 상대를 잡아 죽이고자 하는 음모를 꾸미면서도 그 앞에 와서는 성생님이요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예수 앞에 와서 늘어놓는 말의 핵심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를 한껏 치켜세워서 예수로 하여금 가이사를 의식하지 않도록 해야만 자기들의 계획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러므로 당연히 예수를 칭찬하는 것으로 말문을 열어야 했습니다. 성생님은 정말로 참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면서도 그야말로 진리에만 입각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은 것들로서는 참으로 어려운 일들이지요. 무엇보다 그 어떤 인간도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그대로 선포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감명 깊었습니다. 우리는 성생님께서 그걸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성생님께서는 사람을 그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생님께서는 그가 제사장의 옷을 입었다거나 돈이 많고 권력을 가진 자라고 해서 그것 때문에 할 말을 못하시는 분도 아니고 진리 아닌 거짓을 말하는 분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정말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육신이 약하여 외모를 의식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마다 속이 상하고 또한 그만큼 더 성생님이 존경스럽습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그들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한데. 그런데 선생님, 우리가 처음부터 잘 모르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아시다시피 우리 이스라엘은 예로부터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 나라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으며 다윗의 나라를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직 그 성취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가이사의 명령을 어기고 독립된 나라를 건설할 만한 힘도 지금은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이럴 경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가이사의 명을 어기자니 당장 부딪히는 현실이 두렵고, 그렇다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서 삶을 포기하자니 내세와 영생의 문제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고민은 우리 같은 범인의 문제이고 성선생님께는 분명한 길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친다는 게 과연 옳은 일입니까? 아닙니까? 더욱 우리를 괴롭히는 이 문제는 이 세금이 소득세나 부가가치세 따위가 아니라 사람이 태어나서 호적 등록을 하기만 하면 누구나 물어야 하는 주민세 개념의 인두세 켄수스라는 점입니다. 라고 자세하게 설명도 합니다. 즉 우리가 이 세금을 낸다는 뜻은 한편으로 우리 이스라엘이 가이사 왕국의 백성이라는 고백이기도 한 셈인데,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 이스라엘로서 정말 이럴 수 있는 일입니까? 인두세 가지는 이런 상징성 때문에 우리로서는 더욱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형편에 처해 있습니다. 성생님이요. 그런데 성생님께서는 가이사 같은 세상의 임금도 꺼리낌이 없으실 줄 알기에 감히 이렇게 여쭈어보는 것입니다. 성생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입니까? 예수께서 저희의 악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인간들의 악함이라는 그 하는 말이 부드러우냐 거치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들은 속에 비수를 품고도 겉으로 얼마든지 나긋나긋할 수 있으며 이미 다 아는 얘기도 정말 모르는 채 너스레를 떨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후벼 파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가지는 외면의 겸손과 부드러움, 상대방을 녹이는 칭찬과 존경 따위는 얼마든지 상대를 죽이려는 독약일 수 있다는 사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겸손과 예수에 대한 칭찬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된 각본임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물론 그 당시를 살지 않고 성경을 통해서 바리새인을 바라보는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바리새인들의 이런 칭찬이 음모의 일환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당시 그들 곁에서 그들의 얘기를 직접 들었던 사람들이라면 예수께서 왜 그들에게 악하다고 생각하셨는지 그 이유를 쉽게 짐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의 질문 속에 있는 그들의 음모를 쉽게 읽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의 질문처럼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정말로 옳은 것인지 아닌지를 몰라 스스로 질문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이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것만으로 어찌 그들을 악하다 하겠으며, 정말 몰라서 질문을 한 것일 수도 있는데 이를 빌미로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고까지 극단적인 표현을 쓰는 것은 아직 온전히 성숙하지 않은 예수 인격의 일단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그 중에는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예수는 그들의 질문에 지니는 함정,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다고 할 경우에는 역대로 이어내려온 하나님의 선민사상을 포기하는 것이며, 또한 그것이 불가하다고 할 때는 당장 로마의 군사를 불러 자신을 묶으라는 것을 한눈에 읽을 수 있었기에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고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 내용을 알아서 그대로 살고자 하는 의지 없이 하는 질문이나 또는 이미 자기 마음속에 자기가 정답을 가지고서 하는 질문은 모두 상대를 시험하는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모름지기 질문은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사람들의 전유물이지 찾아가는 삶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질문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아무리 정성을 다하여 그 내용을 가르쳐 주더라도 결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며 오히려 하나님께 자기 처지를 변명하고 나아가 하나님께 자기 논리를 설득하려 하기 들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가 나를 시험했다고 하는 경우는 대체로 이런 배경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쇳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을 하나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이 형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인간들의 이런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아는 예수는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피해가는 방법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함정은 건너뛰는 것이 그 속에 빠져들면 안 됩니다. 즉 바리새인의 질문에 대해 그것이 옳다든지 아니면 그다든지 양당 간의 결정을 내려주는 대답을 해서는 그 함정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질문 속에는 예수가 옳다고 대답할 때도 준비된 함정이 있었으며 그르다고 대답할 때도 계획된 올무가 이미 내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뭐라고 대답할 것인가? 그냥 무응답으로 지나갈 수 있겠으나 바리새인들은 그것마저 자기들의 정치적인 목적에 이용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점을 모두 감안한 예수님은 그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말씀을 지금 하십니다. 쇳돈 하나를 내게 보여주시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의도를 제대로 읽었을 리가 없습니다. 그저 자기들의 장기에 희희낙락하며 데나리온 하나를 예수 앞에 가져왔을 것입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는 싸움은 100번 하더라도 언제나 질 수밖에 없습니다. 애시당초 싸움이 되지 않는 논쟁이었지만 지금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이 싸움의 승자와 패자가 누구냐에 있는 것이 아니므로 그 경과를 좀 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데나리온에 있는 이 형상, 이 글이 누구의 것인가요? 물론 가이사의 것이죠. 근데 그게 우리의 질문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흔히 사람들은 돈으로 하는 경금을 드리느니 십일조를 드리니 법석을 떨지만 자신이 드린 헌금을 정말 하나님이 받으셨는가에 대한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 신자가 되었으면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한 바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신의 가슴을 치는 일은 있어도 하나님이 정말 우리더러 당신께 돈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셨는가에 대한 의심은 꿈에도 하지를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많은 헌금을 드릴 때는 가슴이 뿌듯하고 내 이름이 불려질 때는 가슴이 정말로 아주 대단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 반대의 경우에는 그저 죄송스러울 따름입니다. 이유는 다른 데 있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금을 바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관이 바로 돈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이 돈을 좋아하니까 하나님도 돈을 좋아하실 것으로 생각하여 신앙의 성숙도를 헌금에 연결시켰다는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세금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그네들의 관심사가 그만큼 돈에 있었다는 얘기고, 얼마 전 한국교회에서 성직자가 소득세를 내야 되는가 아니면 내지 말아야 되는가를 가지고 논란을 벌인 것도 사실은 그들의 관심사가 그만큼 돈에 있었다는 반증입니다. 문제는 성직자가 세금을 내는가 내지 않는가 있는 것이 아니고 성직자라는 사람들이 그따위 논쟁이 나고 있다는 점이 정작 문제입니다. 예수가 바리새인들을 바라보면서 한심하게 생각한 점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소위 당시 사회 영적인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문제에 매여 오도 가도 못하면서 그러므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행태, 또한 하나님 나라의 삶과 세상 나라의 삶을 뒤섞어 놓은 가르침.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 앞에 나와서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냐고 묻는 질문은 이미 그 자체로 그들의 삶이 세상에 붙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살아계셔야 할 바리새인들의 마음속에 이미 세상의 틀을 잡았다는 뜻이며, 그러므로 당연히 바리새인의 주인은 세상이지 하나님이 아닙니다. 돈이라는 것은 다만 그들 마음에 있는 가치가 투사되어 나타난 하나의 피사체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정작 중요한 것은 돈에 그려있는 형상과 글이 아니고 그 돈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있는 형상과 그림입니다. 즉 자신이 세상을 가치 있게 여기면 돈에 마음을 두게 되고 그 반대의 경우라야 하나님을 마음에 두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돈이라는 것은 사람이 그것을 가치 있게 보아주지 아니하면, 즉 그것에 권세를 부여하지 않으면 아무 짝에도 쓸모 없는 것입니다. 돈에 적힌 글과 돈의 형상이 힘을 쓰는 것은 사람들이 그것들에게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이고, 이 말은 곧 그들 속에 돈이 형상화되어 살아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돈에 적혀있는 형상과 글이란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형상이나 글과 일치한다는 말입니다. 데나리온에 가이사의 형상과 가이사의 글이 적혀있다는 것은 가이사가 그 세상의 지배자였다는 뜻이며, 가이사만 있으면 그 세상에 살 수 있는 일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냐고 질문했다는 것은 그들이 그만큼 가이사를 의식하고 있었다는 뜻이 되고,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는 무의식에, 즉 잠들어 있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에 대해 깨어있는 사람은 그러므로 가이사 따위는 의미가 되지도 않습니다. 하물며 거기 무슨 옳고 그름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세금을 바쳐도 그만이고 안 바쳐도 그만입니다. 역시 오늘 이 땅의 성직자들도 소득세를 내든지 안 내든지 하나님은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이건 역시 옳은 일도 아니고 그런 일도 아닙니다. 이것은 다만 자기가 누구를 향해 깨어있으며 누구에게로 열려 있느냐를 알려줄 뿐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십일조를 했던 수많은 이름의 각종 현금도 동일한 문제입니다. 십일조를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건축 헌금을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로 고민하거나 그 의미를 묻는 것은 아직도 자기 관심이 돈으로 열려있다는 증거이며 그 마음에 가이사의 형상과 가이사의 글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clears throat> 즉 자기가 하나님의 것이 아니고 가이사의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실 말이야 바른 말이지만 이 세상 어느 나라의 돈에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글이 새겨져 있습니까? 한국은행권에 새겨진 형상과 글도 이 세상의 임금인 세종대왕 것이 아니던가. 그런데 왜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세종대왕 것을 가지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 것이냐 하늘 창고에 쌓는다고 여념이 없으신가 묻고 싶습니다. 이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이 말씀이 얼마나 분명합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이사의 것을 탐내지도 않으실 뿐더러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가이사 역시 하나님의 것에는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데나리온 하나에 적혀있는 형상과 글 누구의 형상이며 누구의 글인가?
거기 가이사 형상이 그려져 있고 가이사의 글이 쓰여져 있다는 것은 그것이 곧 가이사의 소유이며 가이사가 다스리는 세상에서 힘을 지닌 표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가이사의 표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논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소속은 어디입니까? 그들은 과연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까? 아니면 가이사의 소유된 백성입니까? 분명 가이사에게 소유된 백성임이 분명합니다. 오늘 문제 핵심은 그들이 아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고 그래서 그들 속에 아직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지 아니하여 그들에게 그리스도가 형상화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우리 속에 당신의 말씀을 새기는 것이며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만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글이 아로새겨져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가이사 나라의 부정이나 부도덕, 불의나 부패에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그것들을 벗어나 하나님의 온전함이요 하나님의 거룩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들이 부정과 부패로 싸워가든 아니면 스스로 절제하여 아름다운 나라를 꾸며가든 그것은 세상의 자기 나라인 사람들의 문제일 뿐 하나님을 향한 순례길을 가는 사람들, 그래서 이 세상은 자기 나라가 아니요 잠시 머무는 이방인의 땅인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불의하든 부도덕하든 그들이 망하든 흥하든 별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그들의 소유도 아니며 세상도 그들을 소유하지를 못합니다. 소유관계는 언제나 일방적이 아니라 쌍방적입니다. 자신이 세상을 소유했다고 생각하면 세상도 자신을 소유한 것이며 자신이 돈을 가졌다고 생각한다면 그 돈도 자신을 지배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이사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가이사를 붙잡고 있다는 뜻이며 또한 우리가 그만큼 가이사를 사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가이사의 것이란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받지 않을 수도 없고 또 거꾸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릴 수도 없습니다. 자신이 가이사가 다스리는 세상에서 가이사를 의식하며 살면서 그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은지 아닌지를 묻는 물음은 그러므로 공허한 것이며 나아가 예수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세계 속에는 가이사라는 존재가 스며들 틈이 없었으니 그들에게 무슨 대답을 하랴? 세금을 내든지 말든지 오로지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달렸다는 말 외에 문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유냐 가이사의 소유냐에 있다는 말에 정말 무슨 말을 더할 수가 있겠습니까? 글과 형상이 가이사의 것입니까? 그러면 가이사에게 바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바리새인들의 잠깨가 첫잠이 무너지는 현장으로 이제 오히려 그들이 스스로의 함정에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즉 그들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면 이제 그들은 가이사의 지배 아래 있다는, 따라서 가이사의 것이라는 선언을 스스로 하는 셈이며, 또 간연만의 신앙이긴 하지만 자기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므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낼 수 없다고 하게 되면 이제 예수를 걸고 넘어질 그 법망에 스스로 말려드는 꼴이 되었으니 그야말로 혹 때려 왔다가 혹 붙이고 가는 셈이 됩니다. 뭐라고 답변을 할 것인가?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빠지라는 예수는 안 빠지고 그 자리에 그냥 있다가는 자기 자신이 그 함정 속에 떠밀려 들어가게 생겼으니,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마음의 의문부 하나만 남긴 채 예수 앞을 물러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 만물은 가이사의 것도 아니며 하나님의 것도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사람들의 것이다. 나라는 존재가 가이사의 것이면 내가 가진 만물도 따라서 가이사의 것이 되며, 반대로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면 만물도 자연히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나 가이사는 사실 우리의 소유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 속에 그의 형상과 글을 새겨 우리의 삶이 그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관심사이며 가이사 역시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꾸려가면 하나님으로부터의 공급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이사가 다스리는 세상으로부터의 공급은 중단될 것입니다. 그 반대로 가이사의 뜻에 충실하면 그 가이사가 다스리는 세상으로부터 공급이 풍부할 것입니다. 문제는 내가 무엇을 더 좋아하느냐 있으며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느냐 있습니다. 하나님이냐 가이사냐, 보이지 않는 세계냐 보이는 세계냐, 하나님의 말씀이냐 세상의 재물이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새겨진 형상과 글은 과연 누구의 것인가? 우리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아멘.